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 나의 모습을 하나씩 다 가지고 있는 듯 합니다. 그 중에서 베드로와 유다는 왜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였을까? 왜 예수님을 팔아넘겼을까 싶지만 그들의 모습이 사실 나의 모습을 비추고 있는 것 같아 부끄러워 자꾸 숨고 싶어집니다. 기도와 묵상을 할 때만 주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도 주님을 따르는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다른 이들의 눈에도 하느님을 모시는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는 적극적인 신앙인이 돼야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마련해 주신 하루에 감사드리면서 오롯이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길 바랄게요. 4월 8일 성주간 수요일 복음. 사람의 아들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떠나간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사람의 아들을 팔아넘기는 그 사람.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26장 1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12제자 가운데 하나로 유다 이스카리옷이라는 자가 수석 사제들에게 가서 내가 그분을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나에게 무엇을 주실 작정입니까? 하고 물었다. 그들은 은돈 30잎을 내주었다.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님을 넘길 적당한 기회를 노렸다. 무교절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스승님, 잡수실 파스카 음식을 어디에 차리면 좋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도성 안으로 아무개를 찾아가 선생님께서 나의 때가 가까웠으니 내가 너희 집에서 제자들과 함께 파스카 축제를 지내겠다 하십니다. 하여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파스카 음식을 차렸다. 저녁 때가 되자 예수님께서 12 제자와 함께 식탁에 앉으셨다.
그들이 음식을 먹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몹시 근심하여 저마다 주님, 저는 아니겠지요? 하고 묻기 시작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나와 함께 대접에 손을 넣어 빵을 적시는 자, 그자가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사람의 아들은 자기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된 대로 떠나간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사람의 아들을 팔아넘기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자신에게 더 좋았을 것이다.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가 스승님, 저는 아니겠지요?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네가 그렇게 말하였다 하고 대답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성주간의 시간이 흘러갈수록 주님 수난과 죽음에 대한 생각은 세상 여러 유혹과 그 갈등 속에서 흔들리는 우리 자신을 더 깊이 바라보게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복음은 주님을 배반한 유다 이스카리옷의 구체적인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속마음까지도 성찰하게 합니다. 그리하여 거울을 보듯 오늘 독서인 이사야 예언서를 다시금 읽어봅니다. 이사야는 세상을 구원하려고 고통받는 주님의 종이 어떻게 배신의 비열함을 넘어서는지를 노래합니다. 나는 매질하는 자들에게 내 등을, 수염을 잡아뜯는 자들에게 내 뺨을 내맡겼고 모욕과 수모를 받지 않으려고 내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나를 의롭다 하시는 분께서 가까이 계시는데 누가 나에게 대적하려는가? 오히려 하느님께서는 지친 이를 격려하라고 고통받는 주님의 종에게 혀를 주시고 귀를 일깨워 듣게 하신다고 강조합니다. 이처럼 하느님의 도우심이 사랑하던 사람들에게서 받은 비열한 배신과 그에 따른 깊은 상처를 이겨내게 한다고 이사야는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어떠한 배신 없이 주님에 대한 깊은 신뢰를 이어갈 수 있겠습니까? 화답송에서 부르는 오늘의 시편이 답이 되겠습니다.
하느님에 대한 열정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형제들에게 낯선 사람이 되며 친형제들에게조차 이방인이 되더라도 그분 이름을 찬양하고 감사 노래로 기리며 그분만을 찾는다면 진정 하느님께서는 배신으로 상처받은 마음에 생기를 돋게 하시며 우리의 간청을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저는 아니겠지요. 주님, 저는 아니겠지요. 주님, 저는 아니겠지요. 그리스도님, 당신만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나이다. 당신의 크신 자애로 제게 응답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